안녕하세요 여러분, JW KIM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어 제가 거북목이 되면은 왜 안 좋은지, 거북목이 왜 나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왜 거북목, 거북목 요즘에 안 좋을까요? 거북목이 되시면은 어, 안 좋은 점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한번 칠판에 적어보면서 어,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거북목이 예, 글씨를 제가 못 써서 죄송합니다. 거북목. 거북목이 왜 안 좋을까요? 거북목. 거북목 첫 번째로 안 좋은 이유는요, 어, 미용적으로 안 좋아요. 어, 우리가 이제 모델들 보면은 반듯하잖아요. 근데 꾸부정하고 고개가 앞으로 있으면 왠지 신뢰가 좀 안 가고 좀 뭔가 어, 좀, 어, 건강에 좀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사람이 좀 에너지가 어, 없다는 느낌도 좀 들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는요, 신체적으로 좀 안 좋아요. 예. 그 거, 거북목은요, 신체적으로 안 좋은데 거북목 되시면 왜 안 좋을까요? 어, 일단은 제가 그림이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그려볼게요. 이따가 자료로 한번 떠서 어, 진행을 하겠지만 어, 우리 이게 머리입니다. 예, 여기 이제 코가 요렇게 있으시고요. 근데 보통 우리가 목이 요렇게 이제 있으신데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앞으로 숙여지잖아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어, 여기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 컴퓨터에 많이 집중하다 보니까 고개가 이렇게 앞으로 숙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고개가 이렇게 점점 점점 앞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등은 어떻게 될까요? 등은 꾸부정하게 또 굽어져요. 예, 등이 또 꾸부정하게 굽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개가 앞으로 가다 보니까 어, 일단 이 머리가 무거워집니다. 머리가 무거워져서 이 목 근육들이 긴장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등 근육도 긴장, 그걸 잡아주려고 이제 등 근육도 많이 긴장돼 있고요. 그런데 어, 이 무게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많이 이제 뭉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어, 점점점 거북목 되시면서 고개가 앞으로 가면은 우리 여기 뒤통수, 뒷골 땡긴다고 하죠. 그래서 뒤통수가 또 많이 뭉칩니다. 예, 뒤통수, 후두부에 있는 후두부 근육들이 많이 뭉치면서 어, 요게 자꾸만 목을 이렇게 뒤통수를 땡기면서 이렇게 턱이 들리게 돼요. 그러면서 어, 뒤통수는 계속 이제 뭉치게 되고 이쪽으로 혈관이 또 지나갑니다. 예, 혈관 지나가고 그 다음에 또 신경도 지나가요. 이 뒤통수 쪽으로 생각하면은 컴퓨터의 씨피유인데 어, 이렇게 쭉 이제 전선들이 가는데 이게 찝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하게 어, 순환이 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통증도 많이 유발시킵니다. 자, 또 이 자세가 또 오래되면요, 어깨가 또 그렇게 아파요. 왜냐? 우리 중력선에서 자꾸만 이제 고개가 앞으로 가다 보니까 이걸 잡아주려고 이 등 근육 또는 이제 어깨 근육들, 승모근, 견갑거근 이런 근육들이 항상 뭉치게 됩니다. 그래갖고 피곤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또 어깨에서부터 또 머리, 뒤통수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모근이 뭉쳐, 뭉치면서 통증 유발점들이 발생되죠. 승모근의 통증 유발점이 생기니까 이게 두통까지 나중에 연결돼서 어, 통증 유발점이 점점 커져서 어, 섬유통을 또 많이 유발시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거북목은 신체적으로 좀 많이 안 좋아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하고 또 오래 살고 또 활기차게 좀 살기 위해서는 이 거북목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있는데요. 어, 신체적으로 이제 뭐 뒤통수가 많이 뭉치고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사실 누구나 많이 안, 알고 있는 이야기고, 어, 우리 구체적으로 좀 뼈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머리뼈가 이렇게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씨 원, 씨 원이라고 해서 여기 뼈가 하나 있습니다. 목뼈, 어, 목뼈 일 번이죠. 씨 원인데 요것을 이제 환추라고 합니다. 돌아간다고 해서 환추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 원래 나머지 뼈들은요, 이렇게 탑처럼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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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쌓아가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씨 투부터는 이렇게 이제 쌓아지는 이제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또 거북목이 되면서 이 환추가 유에프오처럼 이제 동동동 이제 떠 있는 구조입니다. 근데 우리가 머리가 앞으로 가면서 여기 목과 이 씨 투, 이 씨 투 경추 이 번과 이 후두골, 이 뒤통수랑 이제 낑긴다는 거죠. 근데 이 씨 원이 유에프오처럼 동동동 떠 있어서 어디에 탁 낑기기 좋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한번 낑기면은 잘 안 빠져나옵니다. 그래갖고 이게 낑겨버리면은 이 혈관, 이 추골동맥, 그 다음에 이제 신경들, 이런 순환들, 림프들 전혀 잘 안 돼요. 그래갖고 어, 안 좋은 점이 세 번째, 바로 정신적으로 안 좋다는 거죠. 왜냐? 여기 뒤통수 근육이 막 뭉쳐버리면, 뭉쳐버리면요, 짜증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감정적으로도 안 좋아요. 정신적으로, 예, 감정적으로 많이 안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거북목이 되면 안 되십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이 거북목이 또 많이 될 수밖에 없죠. 왜냐? 스마트폰 하죠. 스마트폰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합니까? 피씨, 예, 컴퓨터하고 또 우리가 모든 일들이 앞으로 많이 숙여져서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 이런 움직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거북목, 뭐 round shoulder 이런 것들은 어, 달고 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스마트폰 안 할 수도 없고 뭐 피씨 작업 또는 사무직 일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더라도 이것을 개선할 수 있는 운동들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개선할 수 있는 운동들은 제 유튜브 컨텐츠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시고 좀 따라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정확하게 또 오늘 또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척추입니다. 척추. 예, 척추인데 요게 이제 뒤통수예요. 뒤통수인데 어, 여기 노란 게 이제 어, 신경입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 아래 보면은 요게 이제 요게 환추입니다. 환추. 어, 요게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생겼죠? 얘가 이제 돌아간다는 거죠. 근데 거북목이 되시면서 여기가 이렇게 압박돼서 또 신경 보이시죠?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어, 이거 빨간 거 추골 동맥입니다. 요런 게 이제 많이 압박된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거북목 되시면은 예, 많이 안 좋다는 겁니다. 요렇게 자세한 설명 또 이제 들어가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거북목이 되면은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북목 되면은 어, 목 뒤통수가 아파지고요. 어깨가 또 아파집니다. 그리고 또 이제 등이 굽게 되고요. 굽은등 되죠. 굽은등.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을 하든지 또 다른 운동을 할 때 이런 정렬들을 좀 맞춘 상태에서 좀 되셔야 되고요. 또는 운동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좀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무직 일, 또 스마트폰, 피씨 이런 것들 많이 하지만 어, 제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이 거북목 관련한 컨텐츠를 이용하셨고 어, 해결하셨으면 도움이 됐고요. 만약에 부족하다면 전문가를 찾아서 또 너무 아프시다면은 병원을 가셔서 케어를 받고 운동을 하시면서 건강을 이렇게 챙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JW KIM이었습니다.